어라? 누가 물었나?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헤헤헤헤, 어쩔 거야! 절대 안 죽어. <laughs> 상대는 다리우스, 오른 유저들이 힘들어하는 사천왕 중에 한 명. 피오라, 카밀, 아트록스, 다리우스 이 넷 중에 이제 한 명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형님 이군단 대박입니다.
이야, 해봤구나.
물결표.
아, 이거 확실하다. 이거는 호불호가 없는 빌드야. 그냥 좋거든. 제가 뼈방패를 든 이유, 초반에 그냥 인사해버리죠. 근데 제바 들어도 돼요. 아, 아, 저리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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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 진짜. 아, 아, 경험치 개 놓쳤네. 아우, 다리우스.
한국 무승부 기념 영댐 미션 해보실.
영데스요? 아, 영데스 좀 빡센데요? 야, 초반에 deny 좀 당해가지고 랩천하는 거 보소. 우후! 다리우스랑한테 딜교환 잘 하셔야 됩니다. 끝까지 싸우지 말고 딜 넣고 빠지기. 이제 반피 됐죠? 제가 육 렙 되면 킬각이에요. 덤블 먼저 가시고. 잡은 거 같은데? 어? 어디 갔지? 어? 진짜 어디가? 진짜 모름. 어? 어, 여기 있네? 뭐야? 어, 잠깐만. 아니, 워프 했는데 워프? 근데 딜교환을 잘 보세요. 딜교환을. 사실 제가 이거 약간 첫판이라 제정신이 아니어가지고 궁 잘못 썼는데 궁 맞췄으면은 잡았겠죠?
형 이군단 오른 개달달하더라. 오른이 죽지 않아.
아, 드보라장님 또 해보셨어요? 아, 좀 뿌듯하네요 진짜. 그동안에 제 템트리 중에 제일 반응이 좋은 것 같아, 이번 템트리가. 왜? 이번에는 진짜 힘들었거든. 이번 템트리가 탱커 역사상 제일 힘들지 않았나? 뭘 가도 다 구리니까 약간 그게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원래 옛날에는 태불방, 얼건 일단 받고 일 코어는 정해져 있고 그 다음에 시작해도 되는데, 지금은 뭐 강심 구리고 막 작쇼도 일 코어로 가면 구리고 이래가지고.
진짜 방마저 밸런스에 작쇼 나오면 탱킹 개잘됨.
그쵸?
이게 포인트가 뭐냐면 망해도 괜찮아. 망해도 방마저 쿨감이 이게 가성비로 나오기 때문에 망해도 괜찮아. 딜교환 이렇게 큐 더블유 한 다음에 E를 무조건 뒤로 써야 돼요. 앞으로 쓸 때는 솔킬에 좀 그게 있을 때 확신, 이거는 무조건 잡았다 하는 거 아니면 앞으로 쓰시면 안 됩니다. 지금 다리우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안 갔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써야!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주 쉽죠? 이게 초반에 탱커가 갈 수 있는 가장 이제 전투력 높은 아이템이 덤불이랑 황금장화가 있, 있기 때문에 이 다리우스 Q 있죠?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동속도가 빨라서 그냥 잘 피하면 돼. 어우, 템 쭉쭉 나옵니다. 벌써 방어력 백팔십사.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상대가 뭐 에이피가 좀 세다 하면은 망토부터 사도 되고, 지금은 뭐 top 정글 에이디니까 청갑부터 싸는 모습이고요. 아, 이거 하고 나서 여러분들 롤이 재밌다니까? 오른 뽑는 게 되게 당당해. 단점은 딱 하나 있어요. 군단이 핑이 찍히거든요? 그러면 제 유튜브 링크 그냥 보내세요. 만약에 핑이 과도하게 찍히면 그냥 작쇼 한번, 가고일 한번 이렇게 찍어주면 알아듣겠지 뭐. 나 작쇼랑 이거를 올릴 거다 라고 말하면은 대충 알아들으니까. 착취! 아, 이게 안 죽네! 아, 저 비열한 대머리 새끼 저거. 네, 여러분들 봤어? 순간적으로 방마저 삼백 넘게 찍히는 거 봤어요? 작쇼? 여기까지만 나와도 개쌤. 이까지만 나와도 방마저 밸런스 되게 좋고 쿨감도 좋고, 작쇼 나올 때쯤 십삼 레벨이 돼가지고 이게 또 강화를 받네? 이야, 기가 막힙니다 그냥. 아다리가 뭐냐고요? 어? 아다리의 뜻이 뭐지? 약간 거시기 같은 건데? 어? 아다리가 뭐냐고? 오, 잠깐만. 어, 좀 뇌정지 오는데요? 아다리가 뭐지? 라이즈야, 일단 너는 죽었어. 라이즈야, 라이즈야, 일단 너는 죽었다. 어, 고생했어. 왜 안 도망갔어? 나 방마저 삼백오십, 이백오십인데 말도 안 되는 땡깡을 부려. 일 대일을 왜 걸어? 일 대일을 무조건 이기지. 이게 내가 에이디 세팅 같아 보여도 작쇼 터지면 마법저항력도 이백오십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깝치면 안 됩니다 이거.
땅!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무조건 들어가 버려 그냥. 어, airborne 좋구요. 평타까지. 아, 들어가. 앞으로 피해버려. 피해버려 그냥. 에어. 어, 슬로우 넣어. 어, 때려봐. 오케이. 세
마무리.
이거잖아. 존나 사기잖아. 미쳤다니까. 가골도 안 눌렀어. 가골도 안 누를 정도로 여유로웠다라는 뜻. 굉장히 엄청나. 이거 오른 너프 당하지 않냐고요? 설마. 에이, 그 정도인가? 그 정도는 아니지 않나? 그래도 아트록스 같은 거 이기기 힘들긴 해요, 냉정하게. 맞아, 근데 이것까지 너프하기엔 너무 매정하지 않아? 야, 이거 너프되면 진짜 갈 게 없어. 아니? 가스아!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헤헤헤헤, 어쩔 거야. 절대 안 죽어. <laughs> 가골 작쇼야. 가골 작쇼라고 이 녀석들아. 절대 안 죽지. 이게 여러분들 작쇼 가고일이 지금 탱커 아이템 중에 제일 tanky예요.
승리.
아니? 이게 제가 지금 일반 게임이나 자유랭크 게임 이겨놓고 와 이거 좋다가 아니라 이거 제 본계정 그래도 한 이백 점대 랭크 게임이거든요. 아 근데 진짜 좋다. 다리우스가 좀 잘하는 친구는 아니었던 것 같긴 하거든. 티어가 어디였지? 오 뭐야, 삼백 점이었어? 어, 삼백 점 같지 않았는데? 뭐야, 연승 중이었네?
고순대.
그럼 제 빌드가 좋았던 걸로. 마스터 삼백 점 다리우스 most 장인 유저 상대로도 먹힌다.
자, 그럼 이제 유튜브 올릴 때쯤 작쇼 너프당할 테니 새로운 아이템 짜볼까요?
근데 이거 누가 해? 안 하잖아. 뭐 해외에서 누가 안 하잖아. 이거 유행만 안 하면 돼요. 아 이거 유행만 안 하면 우리 탱커 일동 여러분들끼리만 즐기시면 돼. 이거 뭐 유행 안 하겠지 뭐. 근데 만약에 진짜 아트록스가 갑자기 이 군단의 방패를 가진 않겠지?
캡틴 아트록스.
아이 그건 못 가. 근데 그건 너무 구려. 어, 아트록스가 이 군방을 가진 않을 거야. 그래, 그건 너무 구리니까. 딜이 아예 안 나오긴 해. 이게 오른이라 딜이 나오는 거거든요 사실. 어, 오른은 또 방마저 올라가면은 또 이게 두세 배로 올라가는 그 메커니즘이라 좋은 거야 사실. 나 다른 탱커는 모르겠어. 나 마오카이로 가봤는데 조금 아쉬워. 뭔가 오른이 진짜 좋아. 오른이랑 되게 좋아. 그러면 오른을 너프하는 건가? 어? 어? 이러면 오른 아, 근데 그 정도로 좋진 않아. 근데 어, 구려 이거. 오버한다 또. 어? 에이 자식아, 에이 자식아.
지금 여러분들은 딩거의 템이 다른 bruiser한테 뺏겨서 너프당할까봐 걱정되는 이군 단장 개리형 방송 보고 계십니다.
아, 왜냐면 나 이거 잃고 싶지 않아. 나 너무 이 템트리 너무 좋아. 나 이거 너무 대견해가지고 나 이 템트리 잃고 싶지 않아요. 아, 이거 오래 하고 싶어. 아, 시즌 언제 열리냐. 아, 불안하다 뭔가. 아니야, 근데 이게 제가 옛날 파급력이었으면 이게 금방 유행 타거든? 근데 제가 옛날 같지 않기 때문에 이거 좀 조용히 꿀 빨 수 있을 수도 있어. 진짜 알려주지 마. 너무 긴장되는 순간인데 이거? 얘 점멸 없거든? 점멸 없어 쟤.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아 다시 만나요. 나이스! 이걸 먹네? 아, 이거 혹시 몰라 진짜. 이거 저 강력한 두 다리로 도망치면 어떡해. 유미가 먹는 것보다 나. 그브가 먹는 게 베스트인데 그브는 약간 그거긴 했어. 뭔가 평타 막혀가지고 못 먹을 까긴 했어요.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이거 드세요. 이러면 된 거야. 이러면 솔직히 됐죠. 인정하시죠? 아, 이건 인정이지.
갱플 덤불 가야 하나요?
갱플이요? 저는 밤이 갈 것 같아요. 오케이. 깔끔합니다. 그냥 플래시도 있으니까 어차피 여러분들. 어이구, 궁극기가 있네. 오른이 이 타이밍에 궁극기가 있어. 어? 오우, 이러면 괜찮아. 다 살면 괜찮아. 아, 너무 좋아요. 어, 근데 미드 왜 이렇게 망했어? bottom도 망한 것 같네? 나만 재밌었어 이거? 뭐야? 나랑 그브만 재밌는 것 같은데? 뭐지? 아, 근데 그브가 재밌으면 됐지. 야, 그브가 재밌으면 된 거야.
오른 너에게 미션을 주겠다. 전령을 지켜라.
Yes, sir! 알겠습니다! 순찰가, 순찰가, 지켜. 너 치고 있지 다 알아. 오케이, 클리어.
전령 지키는 overlord신가요 혹시?
아, 뭔 소리예요 지금. 어? 그브랑 저는 캐리 라인이에요. 캐리 라인. 사 킬 오른, 이 킬 그브. 지금 외로운 싸움 중이라고요. Overlord라뇨. 사공일이면 졌다고요? 아, 뭔 소리예요. 그브야, 너랑 나랑 해야 된다 진짜. 작쇼 on!
어라? 누가 물었나? <laughs> 저 조금 쫀득해요. 태산오른 이런 걸로 안 적지. 그러니까 이게 작쇼 하나면 여러분들 이게 탱킹이 이렇게 안 돼. 작쇼 하나 덩그러니 있으면 탱킹이 안 되는데 이게 또 방마저를 보완해주는 이런 애들이 있으니까 음 진짜 좋아. 이거 여기서 가골까지 나와봐. 진짜 기똥차다니까? 방마저, 쿨감, 체력도 든든하고. 아니 근데 여러분들 오킬이어도 이거 저 강철의 심장이었으면 존나 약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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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나 강심이었으면 이미 죽었어. 봐봐. 다른 아이템 구성이었으면 저 죽었어요 진짜로. 이렇게 못 버텨. 이게 완벽하다니까 구성이.
둔둔.
찡긋. 또 카이사 왕자님이 또 나한테 반했네. 듀오 신청이 오면 어쩌지? 그렇지 그렇지. 이건 뭐 어렵지 않은 거니까. 후반에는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냥 원딜 혼자 돌아다니는 원딜 잡으시면 돼요. <laughs> 이게 탱커지! 야, 작쇼가 유지되는 한 안 죽어. 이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탱커 아닙니까? 다르다니까 진짜. 정말 좋습니다. 여기서 가골까지 나왔잖아. 여기서 이제 워모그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어쩔 건데? 얘 죽여. 얘 어디까지 가냐? 어디까지 가냐? 어디까지 가냐? 얘 어디까지 가냐? 얌마! 아니 어디까지 가냐? 슬로우 못 쳤어. 갓! 뭐야? 뭐야? 너 왜 살아있냐? 카이사 왜 살아? 뭐야? 어? 어떻게 살았지? 아니? 안녕.
그만 들어가! 어디까지 들어가! 나이스 샷! 기가 막혔다. 유미야, 유미야, 유미야 일로와. 유미야! 아! 와, 근데 진짜 이거 막, 아! 아직 몰라. 살 수도 있어. 살 수 있어. 오니? 탱킹력이 말이 안 되긴 한다.
유미 차이.
물론 유미도 있었지만 탱킹력도 굉장하다. 여기서 워모그 나오면 어떨까요? 피 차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게 완성이야. 여기서 그냥 솔직히 가고 싶은 거 가도 돼. 작쇼, 가고일, 워모그 딱 가면은 방마저 완벽, 쿨감도 괜찮고 체력도 무한. 살짝 위험하긴 하네. 어, 싸움 봐야겠다 이거. 시야가 없다. 시야가 시야가 없는데? 나이스. 집 갔다가 텔 탈게. 집 갔다가 텔 탈게. 텔 탈게. 텔 탈게. 뭐야? 해치웠나? 팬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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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테온님! 팬입니다! 판테온군! 팬이에요! 저기요!
파괴했습니다.
어디 가셨지? 뭐야? 점프 뛰었나? 어. 컷!
승리. 큰 활약, 큰 활약, 큰 활약.
아, 야, 질래야 질 수가 없는데? 너무 좋은데? 아, 좋아요. 성공! 야, 빵데스 했지 방금. 빵데스. 오니? 여러분들 의심하지 마세요. 정말 좋습니다. 이 군단의 방패 오른 단점이 있다면 딱 한 개. 아군한테 핑이 찍힌다. 어, 요 정도고요. 근데 또 이게 이 빌드가 또 유명해지면 뭐 핑 안 찍히겠죠. 아, 빌드 가는구나. 어, 알기 때문에 핑 찍히면 그냥 가고일이랑 작쇼 한 번씩 이거 가는 중이에요 하면 뭘 안 할 거예요. 예. 그거 정도만 하면은 뭐 완벽한 빌드가 아닌가. 그리고 요즘에 뭐 듣자 하니까 히드라가 되게 좋다라고 하더라고요. 히드라가 되게 value가 높아져서 웬만하면은 첫 번째 아이템으로 덤블, 민탑 이렇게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몰락검 히드라 메타여가지고 치감이 좀 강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지금 당장 롤을 까신 후에 오른을 하세요. 투 군단의 방패 오른이 여러분들을 한 단계 높은 티어로 인도할 겁니다. 존나 좋습니다. 너프만 하지 말아주세요. 너프만 안 당하면 돼! 어, 괜찮아! 너프 안 당하면 그만이야. 지금 히드라 몰락검이 더 사기. 이 히드라 몰락검의 어그로가 끌린 이 틈새를 이군단 오른으로 파고든다.